한 놈 떨어졌거든.
빨리 와, 빨리, 빨리 타. 그럼 빨리 타. 빨리 떨어져. 빨리 타, 빨리 타.
야, 네 옆으로 한 놈 떨어졌어.
어, 뭐야, 이 새끼. 나 탔어. 아! 저 새끼, 저 새끼 뭐야.
같이 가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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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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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차로 깔면 돼. 타, 타라고! 아, 진짜, 씨. 너 왜 그냐.
그냥 잡아봤어, 주먹으로.
이랬냐?
아, 너 뭔 고집이여, 대체.
뒤져, 마표가 차를 한번 깔아뭉개고, <laughs> 내가 나머지 순서 끊어줬지, 주먹으로.
너, 여- 저 안에 있는 애가 총이 없어서 다행이지. 총 먹었어, 임마. 우리 둘 다 죽었어, 임마. 씨. 에라이.
<laughs> 솔직히 제일 웃겼어, 나는. 숨인 줄 알았어.
내 뒤에 타던 새끼, 너랑 똑같이 생겼더라, 야.
어.
나도 넌 줄 알았다, 처음에. <laughs>
나 막 뛰어갔는데 앞에 놈이 한 놈이 갑자기 낙하산을 내리더니만 딛고 올라타더라고.
여기 파밍해.
케이스카.
호도는 여유롭구만. 앞에 적이 있든 없든 파밍하고 있어. 대단한 놈이야. <laughs> 엄마? 서서 파, 총가네?
야, 야?
좀 숨어라. 은폐, 은폐 좀 하고 쏴라.
호두야, 어, 거기,
타버린 거야.
야, 나 영상 하나 또 건졌어.
또,
어,
안 오면 내가 차 타고 가고.
어디 있는데?
호도 기절이야, 호도 기절, 지금.